1번 예제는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어제 배웠던 3D rotate도 쓸 거고, 그 다음에 슬라이스도 쓸 거고, 돌출도 쓸 거고, 여러 가지가 조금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. 자, 같이 한번 그려볼 텐데, 밑바닥에 사각형 크게는 덩어리는 두 개예요. 밑바닥 사각형 하나, 그 다음 뭔가 쓰러질 듯 기울어져 있는 이 덩어리 하나. 그래서 두 개의 모양인데 밑바닥 사각형부터 그려보죠. REC rectangle 한 점 찍고 158,82. 자, 얘를 그대로 돌출하겠습니다. 돌출. 높이 값은 16. 그리고 모서리 필렛은 나중에 줄게요. 뭔가 우리가 기준 잡고 선 잡고 할 때 끝점을 찍을 수 있으면 더 편하니까 나중에 주도록 하고요. 마지막에 그냥 주기만 하면 되고, 중간에 있는 모양도 여러분 기울여서 그릴 게 아니라 치수도 보시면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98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98을 위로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62도에 맞게 기울일 거예요. 그래서 요 윗면에서 그려서 위로 그대로 쭉 끌어올릴 건데, 이 그림이 여러분 이쪽에 치수가 없는데 반원이 그대로 연결된 거라서 이 74와 52를 요 길이가 74, 요 안쪽에 요 길이가 52 이렇게 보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 가운데 위치를 잡을 건데 끝에서 62만큼 온 데가 여기가 딱 중앙입니다. 여기가 가운데. 그래서 요 끝에서 선 하나 그어서 이 선을 옵셋 62만큼 이렇게 하나 만들 거예요. 뭐 이렇게 해도 되긴 되죠. 요렇게 62만큼 가도 중간이긴 하고, 여러분 이렇게 선 그어서 옵셋 62 가도 되고 중간에서 62 가도 되고, 자, 여튼 여기가 기준점이라는 거는 하나 만들어 놓고요. 서클을 그립니다. 서클. 지름 74인 거 밖에 큰 거부터 하나 그릴게요. 옆부분에 요 크기가 여러분 지금 기울어져서 이렇게 보이는데 더 넓어 보이는데 딱 요 크기예요. 여기 사각형 4분점에서 여기까지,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된 사각형이에요. 이렇게 연결된 사각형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거. 이 옆쪽이 기울어져서 더 넓어 보이는데 요 끝까지입니다. 좀 이따가 합집합해도 되긴 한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. 요 모양이에요. 이 모양. <clears throat> 자, 얘를 조인하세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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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거, 바깥에 거. 조인 하나 하고. 자, 다시 안에 있는 것도 여기서 그려요. 지름 52, D 엔터 52. 그게 또 여기 사각형까지 나갑니다. 이렇게 겹쳐져서 그렇지만 하여튼 요런 그림, 요런 그림. 요 안쪽에 이 원이 여기까지가 딱 52인 거예요. 52. 자, 다 하신 분은 얘도 조인합니다. 여기 덩어리 하나, 여기 덩어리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돼요. 자, 여러분 여기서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. 예, 이래도 되나 싶은 일이 생겨요. 자, 돌출을 해서 얘네 두 개를 98만큼 올렸는데 여기서 제가 다시 이렇게 한번 보면 이 기준이 여기서 98을 올렸기 때문에 우리는 이쪽으로 돌려야 됩니다. 자, 돌리는 각도도 보면 지금 세워져 있는 데서 요만큼이 90도인데 얘가 62니까 요렇게 기울어진 이 각도는 몇 도예요? 28도죠. 28도. 62가 아니라 우리는 지금 누워서 그린 게 아니라 세워서 그려져 있기 때문에 28도 기울어져야 돼요. 아, 여러분 이거 뚫어야지. 뚫고 합시다. 이렇게 두 개를 다 잡아도 되긴 하지만 차라리 뚫고 하는 게 낫죠. 차집합 먼저 하겠습니다. 큰 덩어리에서 엔터, 작은 덩어리를 엔터 이러면 모서리로 음영 처리해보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. 자, 그리고 다시 wireframe으로 돌려주세요. 저는 요 중앙에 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확인만 해서 자, 돌리는 거 합니다. ROTATE 3D, Rotate 3D, Rotate 3D, 엔터. 자, 그럼 클릭만 하면 하나의 덩어리니까 이렇게 잡힙니다. 엔터. 여러분 기준점이 절대 변하면 안 되는 기준점이 지금 요 점이거든요. 요 점. 요 점에서 기울어져야 되는 형태를 이렇게 앞으로 뺍니다. 앞으로. 앞쪽으로. 요 끝에 점을 찍으셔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270도 되어 있는 형태를 찍어도 좋은데, 자, 오른손의 법칙. 오른손의 법칙. 첫 번째 점을 저기 찍었고 두 번째 점을 앞에 찍었어요. 엄지손가락이 앞으로 와야죠. 자, 28도 돌리는데 플러스예요, 마이너스예요? 플러스 맞습니다. 플러스 28도.
자, 잘 기울어졌어요. 근데 큰일 났는데요. 여기 들렸는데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문제인 거죠. 근데 이 그림은 보면 98만큼 당연히 돌출을 하면 여기는 파묻히고 여기는 지금 모자라게 됩니다. 이 모자라는 거를 우리는 이제 늘릴 수 있거든요. 길이가 모자라. 그럼 더 늘리면 돼. 근데 그 위치에서 변하면 안 돼. 그죠? 얘를 어떻게 당길 수는 없고 가만히 놔두고 그 위치는 가만히 있고 요 면만 더 튀어나오면 되잖아요. 그게 오늘 배웠던 이 면을 이 자리에 그대로 있되 여기서 이만큼 더 튀어나와 면 돌출 쓰면 되는 거죠. 자, 요 뒤쪽에 얘를 볼 겁니다. 면 돌출로. 모서리 잡지 마세요. 이쪽 면입니다. 바닥에 있는 이 면을 잡으면 이 두 개 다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둘 다 잡힐 거고요. 엔터 한 다음에 얼마만큼 할지 모르죠. 엄청 길게 주면 돼요. 저기까지 튀어나가는 건 괜찮아. 어차피 잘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 100 정도 줄게요. 자, 100을 주고 테이퍼 각도. 앞에 연습한 게 있으면 테이퍼 각도 있을 수 있습니다. 0도, 0 엔터에서 엄청 길게 줬어요. 자, ESC 눌러서 빠져나가되 이제 얘를 자르면 돼요. 자, 어디를 기준으로 어디까지 있어야 되느냐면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이 박스 윗면을 기준으로 밑에는 다 자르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슬라이스의 3포인트가 다 나와 있는 거죠. 저 박스의 윗면이 기준이에요. 윗면 중에 세 군데 아무데나 잡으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같이 또 할게요. 슬라이스 SL 자르고자 하는 물체 선택 엔터. 3점 나갈 때 슬라이스는 엔터 한번 하고 해야 돼요. 엔터 한번 하고 첫 번째 점 여기 위에 있는 면 모서리 네 군데 중에 잘 보이는데 세 군데 아무데나 찍어요. 남겨야 될 곳은 이 위다. 그럼 밑에가 싹 없어져요. 자, 그리고 밑에 22라는 구멍이 있는데 여러분 이 그림 같은 경우에 이 구멍 안 뚫어도 돼요. 왜냐하면 저기를 통과하지를 않았어. 그럼 저런 거 안 뚫어도 돼요. 거리만 해도 돼. 자, 우리 그럼 뭐가 안 돼 있느냐면 필렛 안 돼 있죠. 자, 필렛만 하고 이제 바로 거리 측정할 겁니다. F 엔터. 모서리 요 세워진 모서리 네 군데 중에 아무데나 한 곳을 먼저 찍고요. 모서리 값은 13 엔터. 모서리 네 군데 이렇게 다 잡아요. 여기 세로, 여기 세로, 여기 세로. 엔터 잡으면 라운드가 됐습니다. 자, 합집합 해줘도 되지만 안 해줘도 뭐 거리는 다 나올 것 같긴 한데, 여러분 이 모양이 실제로는 여기 구멍 뚫고 얘네 두 개 합집합 해줘야 되겠지만 저 그냥 뭐 이렇게만 해도 사실 거리는 측정되잖아요. 방향까지 바꿔볼까요? 아니면 마이너스 VP 1,1,1 했더니 이쪽 방향이고 요 뒤에 거 요거네요. 요거. 자, 한번 거리 측정해 보겠습니다. 3D poly A 여기 끝점 B 여기 가운데, 여기 가운데 중간점, 그 다음 C 여기 끝점 D fillet이 있는 여기 끝 모서리. 그래서 얘를 3D poly라고 변경해 주시고 CH에서 거리 확인해 보면 281.8927, 281.8927 맞게 나왔어요. 그래서 atc 1급 문제에서는 거리만 제가 적어서 내면 된다 했기 때문에 저렇게 합집합을 안 했다거나 구멍을 안 뚫었다거나 아무 상관없습니다. 지금 이제 1번을 하나 해봤는데 1번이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면 돌출이라거나 이런 rotate라거나 슬라이스를 모르면 할 수 없는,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좀 까다로운 예제예요.